반갑습니다. 코코볼 여러분. 오늘은 집에서 직접 만든 크로플 열 개 준비했습니다. 크루아상 생지로 이 와플 기계로 구워서 만든 거고요. 각종 잼이랑 몰티져스 이용해가지고 먹어볼게요. 음료는 커피고 같이 먹을 아이스크림이에요. 잘 먹겠습니다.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maple syrup, 누텔라, 몰티져스, 로투스, 스키피 이렇게 발랐고요. 앞에는 몰티져스, chocolate, 뒤에는 아이스크림 올렸어요. 잘 먹겠습니다. 크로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
몰티져스 잼에는 그 씹히는 게 들어있어요. 와, 잼들 진짜 미쳤다. 너무 맛있다. 여기서는 제일 맛있는 거를 꼽을 수가 없어요. 진짜 다 맛있다. 이번에는 몰티져스.
카페가 필요 없네.
몇 개 더 만들어 먹어야겠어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